네, 아주 단아한 모습으로 나오신 우리 이민정 씨. 네. 네, 여유롭게. 극중의 모델도 하시고, 그죠? 네, 백화점 모델. 가운데로 조금, 그렇죠. 네, 달려라, 달려라 하니 이하늬 씨 나오셨습니다. 자, 네. 자, 가운데 봐주시고요. 오른쪽에 봐주시고요. 자, 처음에 제가 소개드렸는데 미스 코리아 표현을 한 번도 안 하셨어요. 오랜만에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좌측 한번, 좌측부터. 우리 드라마도 게임의 스킬 자신 있다. 포즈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액션. 야. 들어와, 들어와 주고, 박수 쳐주고. 네, 감사합니다. 꽃다발 자, 저희 드라마가 이상을 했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네. 예.
네, 출산하고 나서 2년 만에 찾아뵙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여기에 가족 얘기가 굉장히 감동적으로 다가온 부분이 있어서 저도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됐고, 그리고 또 많은 좋은 연기자분들이랑 함께 할 수 있어서 또 오랜만에 나오는데 많은 기를 받으면서 같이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선택한 작품인데 마지막까지 웃으면서 촬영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웃음과 눈물과 뒤범벅이 된 드라마가 될 것 같다는 저의 생각입니다.
돌아와요 아저씨는 너무 재밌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감독님 말씀하신 것처럼 복합 장르인 것 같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우리네 이야기지만 그 안에서 울다가 웃다가 이렇게 재밌게 보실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저도 연기를 하면서도 아, 시청자분들이 참 많이 좋아하시겠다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참 드라마가 잘 됐으면 좋겠고 잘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돌아와요 아저씨 화이팅! 시선 좌측부터.